나는 영적 서밋이에요. 영적 서밋. 나이는 어리고 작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을 살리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영적 서밋. 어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줄 수 있는 영적 서밋. 영적으로는 어른이에요. 오늘 이 축복을 누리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잘 들어보세요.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가니라. 아멘. 오늘 바울은 영적 서밋의 권세를 가지고 귀신에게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즉시 나가라. 귀신이 떠나가고 여자가 고쳐졌지요. 요즘에 아이 무서워, 나 밤마다 너무 무서워, 괴물이 나타날 것 같아 이러면서 잠을 못 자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돌아다니다가도 어, 막 저기서 막 귀신이 나타날 것 같아, 막 좀비가 나타날 것 같아, 날 잡으러 올 것 같아 하면서 아주 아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 만나면 우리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요? 혹시 내가 이렇고 이렇게 무서워하고 있지는 않나요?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게 있어요. 겉으로는 똑똑해 보이고 잘 지내 보이고 굉장히 사나워 보이고 하지만 모두 다 무서워하고 있어요. 밤에 잠을 못 자요. 나는 너무 불행해. 나는 너무 무서워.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속으로는 엄청 엄청 힘들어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사람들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진짜 얘기해보니까 아이고 너무 무섭겠다, 힘들겠다, 아, 힘, 너무 불쌍하다. 사단에게 잡혀 있으면 절대 행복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참 행복을 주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참 행복하려면 사단에게서 빠져나와야 돼요. 그래서 사단을 꺾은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셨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사단이 꺾여요. 그래서 이 비밀을 아는 우리들만 빛을 비추고 행복을 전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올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나를 무섭게 하고 두렵게 하고 불행하게 만든 사단이 떠나가고 빛이 비춰지고 생명이 들어오지요. 그러니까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깜깜한 데 있으면 당연히 무섭죠. 내가 빛을 받아야 행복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함께 하세요. 자, 그러면 이 사실을 알았던 바울이 빌립보라는 현장에 갔는데, 동네에 갔는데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꾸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왜 우상을 섬기는지 알아요? 왜 귀신에게 절을 하고 굿을 하고 점을 치고 그런지 알아요? 다 불행해서 그래요. 무서워서 그래요. 행복해지고 싶은데 벌 받을까 봐 그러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이렇게 사단에 꽁꽁 묶여 있어요. 우상 숭배하면 삼, 사대 저주가 임하고 사단이 주는 나쁜 일을 겪게 되거든요. 이걸 본 바울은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하나님, 저 사람들이 복음을 몰라서, 그리스도를 몰라서 저렇게 무서워하며 고통당하고 있어요. 제가 저들을 놓고 기도하며 저 사람들을 살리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힘을 먼저 누렸어요. 내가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주의 천사가 동원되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임할 거야. 나는 기도하면서 가야지. 나는 영적 서밋이야. 영적으로 먼저 정복하고 가니까 가다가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아! 저 사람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아! 귀신 들려갖고 막 이렇게 소리 지르는 여종을 만난 거예요. 바울은 이 사람이 너무 불쌍해 보였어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귀신에게 잡혀서 고통당하는 거야. 그래서 바로가 달려가갖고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즉시 그에게서 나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니까 바로 귀신은 떠나가고 여자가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엄청난 힘과 능력이 있지요. 자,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 하나님 자녀, 우리도 똑같은 영적 서밋이에요. 네, 우리에게 계신 예수 그리스도는 바울에게도 역사하시고 우리도 역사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꼭 기억해요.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영적 서밋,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 세계를 살리고 도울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할 때 보좌의 축복이 내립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전,
자, 내가 정말 기도해주고 싶은 친구 있지요. 어, 무서워하거나 힘들어하는 아빠나 엄마가 있나요? 친구들이 있나요?
네, 네.
네, 있지요. 그러면 이렇게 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아빠, 어, 우리 엄마, 어, 또 우리 친구들 괴롭히는 사탄은 떠나가라.
떠나가라!
근데 이거를, 어, 엄마 아빠가 듣는 데선 하지 말고 속으로 하세요. 네. 왜냐면 엄마 아빠가, 어, 깜짝 놀랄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래서 친구들이나 우리, 어, 가족들을 놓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은 떠나가라. 혹시 내가 밤마다 무섭거나 귀신이 보이거나 아니면 자꾸 <clears throat> 무서운 생각이 들 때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한다. 나를 속이는 사탄은 떠나가라. 이래야 돼요. 알겠죠? 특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자꾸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괴롭히는 사탄, 친구들 통해 나를 괴롭히는 사탄은 떠나가라. 이렇게 해야 돼요. 권세를 사용하는 멋진 렘넌트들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친구들을 돕고 살릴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전 세계 귀신과 우상 문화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살릴 세계복음화할 멋진 렘넌트. 우리가 기도로 전 세계의 흑암을 꺾고 빛을 밝히는 세계복음화의 주인공들, 이 꿈을 꾸며 오늘도 영적 서밋을 누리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사이에
렘넌트로 부르신
내 맘대로 보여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매일
매일
행복한 기도로
행복한 기도로
영적 서밋에
영적 서밋에
네,
신분과 권세를
신분과 권세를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귀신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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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암으로
흑암으로 떨어지 마.
고통당하는
동당하는
전 세계를
전 세계를
복음으로
복음으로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